아, 오늘도 진짜 건강을 위해서 항상 움직여야 돼. 법은 우리를 사랑해요. 법은 우리를 해치지 않아요. 왜, 아우야, 왜 또, 왜? 한창 지금 형 또 지금 운동하고 있는데, 이렇게, 어? 뭔데 또?
저 애인 있잖아요.
애인? 야, 무슨 애인이야? 좀 잠 덜 깼나, 오늘? 네가 무슨 애인이 있노?
아니 형, 저 진짜 애인 있어요. 하늘에 맹세하고 형도 애인 있는데.
형님은 진짜 애인이 있지만 니는 애인 없잖아.
어쨌든 애인한테 돈을 빌려줬었거든요. 근데 얼마 전에 제가 헤어졌어요. 근데 이 돈을 뭐 받을 방법이 없을까요?
일단 형님이 네가 애인이 있다는 말을 내 형님이 이제 믿지는 않지만 네가 물어봤으니까 얘기는 해줄게. 이 애인 사이의 돈관계 대부분 헤어지고 나서가 문제가 되는데, 빌려준 걸 받고 싶다 이런 경우에 참 받는 게 쉽지가 않아. 대부분 보면 내가 돈을 빌려줄 때 친구한테 또는 모르는 사람한테 돈 빌려주는 것처럼 애인한테 야, 내 돈 빌려주는데 야 10만 원 빌려줄 테니까 변제기한은 언제까지다, 어? 한 달 뒤에 갚아, 그리고 이자는 월 10,000원씩 줘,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. 대부분은 아, 애인이 어려우니까 내가 좀 경제적으로 좀 도움을 줘야 되겠다, 빌려주기는 하지만 그냥 뭐 줘도 괜찮을 것 같고, 마음속으로는 빌려준다고 내가 확실하게 얘기를 하고 싶지만 실제로는 애인한테 야 언제 갚아라, 이자는 얼마다 이런 말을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. 그래서 나중에 이거를 갖다가 법적으로 해결을 하려고 하더라도 증거가 없으니까 할 수가 없는 거야. 간혹 가다가 그런 경우 있어. 아, 형님 저는 계좌이체로 돈을 넣었는데 이게 근거가 되지 않습니까? 라고 얘기하는데, 계좌이체는 말 그대로 계좌이체한 거야. 계좌이체를 한 목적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. 네가 애인한테 돈을 그냥 주고 싶을 수도 있고, 또는 네가 애인한테 돈을 빌린 걸 네가 갚는 걸 수도 있고, 여러 가지 목적이 있기 때문에 계좌이체만으로는 그게 돈을 빌렸다, 뭐 돈을 빌려줬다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야. 그래서 이 애인 사이의 돈관계는 두 가지 점 때문에 굉장히 해결하기 어렵다. 첫 번째는 실제로 돈을 빌려주고 돈을 빌릴 때 그 관계가 명확하지가 않다. 두 번째로 관련 증거가 없다. 이 점 때문에 되게 힘들단 말이야.
아, 형 저는 당연히 받을 줄 알았는데 그럼 저는 어떻게 해요? 저 월세도 내고 해야 되는데.
해결책이 영 없는 건 아니야. 먼저 바로 법적으로 뭐 할라 하지 말고 헤어졌지만 조심스럽게 문자나 카톡이나 아니면 전화를 한번 해봐봐. 전화할 때는 반드시 녹음해야 된다. 이런 법적인 조치를 하기 위해서 그 전 단계로 할 때는 반드시 녹음을 해야 돼. 그래서 네가 한번 문자를 보내봐. 야 애인아, 니한테 언제 돈 빌려준 기억나지? 내가 지금 이만저만해서 내가 형편이 너무 어렵다. 돈 좀 갚아주면 안 되겠니? 라고 얘기하면 니한테 그냥 돈 뺏기 물라고 하는 경우가 아닌 이상에는 아 그래 미안하다, 야 지금 줄게, 이런 베스트한 경우는 없지만 그래도 적어도 언제 줄게 라고 그렇게 얘기한다고. 돈 빌린 건 대부분 다 인정한다고. 그리고 일단 기다려봐. 전 애인이 돈을 줬다, 또는 아 그래 내가 니한테 돈 빌렸지, 바로 돈 줄게, 얼마야? 그러면 해결되는 거죠. 그런데 만약에 아우가 돈을 갖다가 달라고 했는데 돈을 안 줬다, 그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대여금 반환 청구 소송을 해야 돼. 처음에 돈을 빌려줬을 때는 애인 관계였기 때문에 뭐 돈을 뭐 빌려주고 받고 이런 데는 증거가 전혀 없는 경우가 많은데, 전화 녹음이든 카톡이든 문자든 간에 보내가지고 돈을 갚아준다는 그런 의사표시를 한 걸 우리가 증거를 확보했기 때문에 이때는 소송할 수 있다고. 그렇게 해서 돈을 받아야 돼.
알겠습니다 형님. 하여튼 먼저 얘기를 통해서 한번 받아볼게요.
이 마지막 순간까지도 아우가 이 애인이 있다는 게 믿겨지지는 않지만 어쨌든 이 애인이 있다고 치고 하여튼간 형님이 원만하게 해결을 하도록 형님이 기원할게. 알겠지? 모르는 거 있으면 형님 전화해서 물어보고. 알겠지? 형님 간다. 준법.